아, 꼭꼭도 숨겨놨네. 데이터에 흉터 같다고나 할까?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사진은 A컷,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사진은 B컷이죠.
그 B컷 치명적이어야 될 거예요.
김태산 평생 여러분의 머슴으로 살겠습니다.
손상이 워낙 심해서 데이터만 겨우 복구했습니다. 데이터에 흉터 같다고나 할까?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사진은 A컷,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사진은 B컷이죠. 조금만 더 추가하시면.
나한텐 이 사진들이 A컷인데.
돈 냄새가 이렇게 진동을 하는데 가만히 있자고?
참 손이 많이 가시네.
회계.
내 목숨 걸고 터뜨리려고 한 거예요. 근데 그걸 당신이 다 망친 거라고요, 알아요?
좀비폰을 만들어 볼게요. 그런데 배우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.
이런 뱀 같은.
네가 보는 저 모습이 진짜가 아니야?
B컷 전부 넘기겠습니다.
무슨 수를 써서라도 잡아!
일단 쭉 따라 붙어주세요. 그 B컷 치명적이어야 될 거예요.
고칠 수 있어요?
근데 윤민영 데이터에 흉터 같다고나 할까요? 뭐야 이거?
돈 냄새가 이렇게 진동을 하는데 가만히 있자고?
조금만 더 추가하시면 영구적으로.
돈은 원하시는 만큼 드릴게요.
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니까?
어?
게시된 흔적 자체가 없어.
야, 그게 말이 되냐?
대통령까지 되겠다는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이 만만해 보여요?
그 B컷 치명적이어야 될 거예요.
야, 꼭꼭 숨겨놨네. 사진첩 한번 보시겠어요?
이게 다 뭐예요?
고객님의 B컷이죠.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사진은 A컷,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사진은 B컷. 조금만 더 추가하시면 깔끔하게.
돈은 원하시는 만큼 드릴게요.
유, 유민영 배우님!
아직도 미련이 남나 그 광대짓거리?
아니요. 자기는 저 사람이 날 왜 감시한다고 생각해?
배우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.
그 절박함 때문에 인생 최고의 악수를 뒀어요.
나 김태산 평생 여러분의 머슴으로 살겠습니다!
네. 어, 왔니? 오천 원 주셔야 일억 보내드려. <laughs>
한 오억 주고 죽여버릴까?